윤상기 하동 군수와 한국 남부발전 이승우 사장은 하동 석탄화력발전소 이, 삼 호기를 대체하기 위한 신규 엘엔지 발전소를 대송산단에 건설하겠다는 투자 의향서를 체결했다. 하지만 이번 투자 의향서 체결은 지방선거가 눈앞에 닥쳐 실적을 쌓아야 하는 윤상기 군수와 엘엔지 발전소 건설 부지를 찾지 못해 태우던 이승우 사장의 야합이 만들어낸 이벤트에 불과하다. 주민들이 동의하지 않는 엘엔지 발전소 투자 의향서를 당장 폐기해야 한다. 엘엔지 발전소 건설을 위한 정당한 절차와 기본적인 요건조차 충족시키지 못한 상태에서 마치 사업이 확정될 것처럼 일방적으로 투자 의향서를 체결하고 발표하는 행위는 하동 국민들을 기만하는 행위이다. 이에 대해 우리는 다음과 같이 주장한다. 첫째, 대송산단은 경제자유구역으로 현행 규정상 발전소가 들어설 수 없는 지역이다. 대송산단 내에 입주 가능한 업종이 추가적으로 필요한 기본적인 행정 요건조차 마련되지 않는 상황에서 투자 의향서를 체결한 하동군과 남부발전의 저희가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다. 둘째, 하동군과 남부발전은 엘엔지 발전소 건설 엠오유를 체결하며 하동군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한다고 발표했다. 하지만 이천삼십 년 석탄과 함께 좌초자산으로 전락할 수 있는 엘엔지 화력 발전을 유치하면서 경제성장 운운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 대송산단은 광양항의 잠재력을 활용하여 해외 기업을 유치하고 생산품을 수출하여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목적으로 조성되었다. 알이백, 탄소 국경세 등이 확대됨에 따라 엘엔지와 같은 화력 연료를 기반으로 생산된 상품의 경쟁력이 불확실하, 불확실, 불확실해져가는 시점에서 화-, 화석연료 기반의 화력발전소 건설은 재고되어야 한다.
셋째, 전원개발촉진법 제오 조에 명시된 사업 승인의 필수 요건인 주변 지역, 주변 의견 수렴을 전혀 거치지 않았다. 법에서 규정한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 주민들의 의견 수렴과 동의뿐 아니라 엘엔지 발전소에 영향을 받은 하동 남해 지역의 공론화 과정을 전혀 거치지 않은 사업은 지역 주민들의 반발을 불러올 수밖에 없다. 넷째, 지난 수십 년간 하동 화력발전소로 인해 피해를 당한 명덕마을 등 주변 지역 주민들의 생존권을 외면했다. 화력발전소로 인해 재산상의 피해는 물론 생명까지 위협당해온 지역 주민들의 절박한 요구를 외면한 채 삼 조가 넘는 천문학적 자금을 들여 신규 발전 사업을 진행하는 것은 파렴치한 행위이다. 경남도 내 소재한 석탄 발전시설 십사 기 중 십이 기를 단계적으로 폐쇄하고 이를 엘엔지로 대체한다고 해도 경남의 씨오투 배출량은 사십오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해 경남의 탄소 중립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에 더해 경상남도 온실가스 배출의 행정요건의 완비, 지역 주민의 동의와 지역사회 공론화, 주변 지역 피해 주민들에 대한 배보상 등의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은, 않은 일방적인 사업 강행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 남부발전의 신규 엘엔지 발전소 추진으로 인해 지역 주민들 삶의 질이 악화되는 건 결코 바라지 않는다. 만약에 사업이 이대로 강행된다면 우리는 끝까지 저행, 저항할 것이다. 우리는 하동군과 남부발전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엘엔지 발전소 투자 의향서 체결을 근거로, 근거로 한 일방적 사업 추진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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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같이 할게요. 마지막 부분은. 엘엔지가 친환경 청정에너지라고 주장하는 남부발전은 그에 대한 근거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하나, 엘엔지 발전소 추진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공개하고 주민 동의 절차부터 거쳐라!
거쳐라!
고쳐라!
하나, 엘엔지 발전소 추진 이전에 하동 화력발전소 인접 주민, 인접지역 주민에 대한 생존 대책부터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하동 화력 인근 피해 주민들의 이해와 요구를 적극, 적극 청취하고 정책에 반영하라!
반영하라! 반영하라! 반영하라!
하나, 엘엔지 발전소 추진과 관련하여 모든 지역민을 포괄하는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지역 협의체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경남 기후위기 비상행동, 경남 녹색당 준비위원회, 경남 환경운동연합, 남해, 남해군 대기오염 대책위, 영덕마을 피해대책위, 부산환경시민연대, 부산환경운동연합, 파나마 하동 환경운동연합, 섬진강과 지리산 사람들, 정의당 남해 하동지역위원회, 하동군 석탄화력발전소 주민대책협의회, 하동참여자치연대 이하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